예전엔 말하자면 작품을 원고지에 쓰다가 피씨에 워드 프로세서로 쓰다가 이제는 수필을 동영상으로 써내려가는 시대가 됐다는 생각은 합니다. 세상이 바뀌는 거죠. 수필을 영상으로 쓰다니. 반갑습니다. 책부자 지혜서원 가족 여러분, 오늘도 산책길에 나섰습니다. 햇빛은 나지 않아서 날씨가 보통인데요. 밤나무도 이렇게 올해 새잎이 나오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가을이 되면 또 커다랗게 아람이 벌어서 새로운 기쁨을 나눠줄 준비가 되겠죠. 요즘은 고사리가 한창 나오는 계절이죠. 그래서 요리 채널에서 고사리 따서 데쳐서 보관하는 것도 어제 편집을 했었는데요. 인생 뭐 별거 없다는데 또 실제로도 별거 없는 것 같은데 할 일이 많은지 아직은 고사리가 좀 이르고요. 국회의원 선거도 끝나고 당선된 사람들은 또 자신들의 영광을 위해서 열심히 뛰겠죠. 거기에 공통분모로 우리 일반 국민들의 주권자들의 영광이 더 높아지는 일들도 더 많으면 좋겠지만요. 나이가 어느 정도 지긋해지면서 생긴 버릇은, 그래서 핵심이 뭔데 그렇게 어이구 꽁 놀래라, 핵심은 뭘까, 그걸 파악하려는 노력이 점점 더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이 책에서의 핵심은 뭘까? 이 사업에서 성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핵심을 파악하려는 노력. 그러한 노력을 청년기 때부터 좀 더 일찍부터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나이 들어서 이제 철이 나니까 세상이 보인다고나 할까요? 그래서 이제 특히 정치인들이 텔레비전에 나와서 떠들면 쟤는 뭘 알고 떠드는 걸까? 제가 바라보려는 건 뭘까? 소위 말해서 속이 다 보이는 거죠. 많은 정치인들이 디테일 없이, 그리고 그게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것처럼 행동하고 말을 쏟아내고, 그럴 땐 가소롭기조차 하죠. 그 자리에 오기까지 그 사람도 그렇게 험난한 고난의 시절이 있었다. 다 그렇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어떻게 저 자리에 왔길래 저럴 수 있을까? 저거밖에 안 될까? 그런 의원 나리들을 보면, 의원 여사들을 보면 좀 심하게 말하면 집에 가서 저 좀 더 먹고 왔으면, 그런 생각도 들죠. 사람이 지혜롭기가 정말 쉽지 않다는 생각은 합니다. 사실 또 기껏 열심히 살아왔는데 더 열심히 살아왔고 더 잘하는 상대편을 볼 수도 있죠. 그럴 때 느끼는 절망, 쉽지 않은 거죠. 그렇지만 통계적으로 아, 나도 잘 살아왔구나, 나도 한없이 부족하지는 않구나, 나도 꽤 괜찮구나, 그런 느낌을 받을 때에는 또 가슴이 뿌듯해지고 그런 자존감, 어쩌면 그게 삶의 진정한 행복일 수도 있겠고요. 열심히 살아온 자신의 점수를 최대한 객관적으로 비교해 보았을 때 그다지 모자라지 않을 때 거기에서 오는 만족감도 상당히 가치가 높은 거죠. 이제는 산책을 하면서 <laughs> 브이로그를 하는 게 아주 자연스러워졌습니다. 산책이라지만 사실은 등산이고요. 예전엔 말하자면 작품을 원고지에 쓰다가 피씨에 워드 프로세서로 쓰다가 이제는 이렇게 작품도 수필을 동영상으로 써내려가는 시대가 됐다는 생각은 합니다. 세상이 바뀌는 거죠. 수필을 영상으로 쓰다니. 실제로 편집하면서 컨텐츠를 확인해 보면 작품성에서 크게 문제가 안 된다는 생각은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일기도 영상으로 사진이든 동영상이든 소통도 그렇고요. 그런 면에서는 올해 들어서 급작스럽게 정치인 유튜버, 그 다음에 정치평론 유튜버들이 엄청나게 늘어났죠. 이제는 텔레비전 채널 돌려가면서 뭐 볼 거 없을까? 그러한 부분은 시청자 입장에선 절반 정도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아니면 오히려 자신이 좋아하는 유튜버 채널을 먼저 보고 거기에서 이제 없을 때 텔레비전을 틀게 되는 시대, 광고 시장이 엄청 바뀐 거죠. 그것이 이제 구글이 광고 매체로서의 넘버원이 되는 배경이기도 하죠. 메이커들도 가능하면 최적화된 노출을 보여주는 구글, 아직은 완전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잠재 고객과의 매칭에서 적중률, 적합도가 가장 높아지는 게 구글 Ads 프로그램인 거죠. 그래서 광고주라면 이제 구글을 최적화된 매체로 고려하는 가운데 정책적이든 얼마간 공중파든 일반 매스미디어의 광고비를 할당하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제는 나뭇잎들이 확연히 많이 올라와 있네요. 좀 있으면 푸르름이 가득 찬 신록을 넘어서는 숲길이 되겠죠.
그런 가운데 말하자면 이제 블로그 시대에는 대중서사가 글로, 텍스트로 이루어졌었죠. 각자의 뭐 카페, 블로그 거기에 포스팅을 하다가 대중서사가 이제는 영상, 유튜브 시대로 완전히 전환이 된 거죠. 한 시대를 살아갈 때 그 시대가 특별한 전환점이라는 생각이 들 때는 느낌이 새롭습니다. 통상적으로 불과 이삼십 년 전까지만 해도 글은 특별한 사람이 쓰는 거였었죠. 작가, 수필가, 어쨌든 전문 문필가가 쓰는 게 글이었는데, 인터넷 디지털 시대가 열리면서 누구나 글을 쓰는 그야말로 대중서사의 시대가 열렸죠. 소위 파워블로거라는 사람들은 포스팅을 하면서 우리나라에선 대표적으로 네이버, 다음, 카페, 블로그에서 글을 쓰면서 또 거기에 댓글을 마음껏 달면서 그야말로 대중서사의 시대가 열렸었죠. 근데 그때까지는 사실은 다 텍스트 중심이었습니다. 그랬는데 텍스트 중심의 대중서사 시대의 전환점이 한번 다시 다가오는데요. 유튜브를 중심으로 한 동영상 플랫폼이 일반화되면서 이제는 누구나 글로써 자신의 서사, 시대에 대한 서사를 서술해 나갔는데, 이제는 동영상으로 서사에 참여하게 됐죠. 그것이 일기든 요즘 얘기하는 브이로그, 블로그 스타일의 비디오, 동영상이든 간에 동영상으로 서사를 하는 시대가 열린 거죠. 짧게는 인스타그램에서 길게는 강연까지, 하다못해 이제는 정치인들도 방송국 눈치를 안 보죠. 원래는 트럼프 대통령이 아니면 이외수라는 작가가, 이재명이라는 정치인이 트위터에 텍스트로 자신만의 메시지를 방출하다가 이제는 모든 대중들이 자신만의 서사를 열어나가죠. 유튜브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그렇다고 했을 때 종이책의 시대의 종말은 디지털 서적, 이북을 통해서 종이책의 시대가 끝났다 했지만, 어차피 둘 다 텍스트 중심이라는 데에서 형식만 달랐지 텍스트 중심의 서사라는 데에는 변화가 없었습니다만, 이제 텍스트가 이미지 형태의 동영상으로, 그것도 사진이 아닌 동영상 형태로 메시지의 형태가 바뀌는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는 거죠. 책을 읽고 책을 쓰는 시대에서 동영상을 만들고 동영상을 쓰는 그런 시대가 됐죠. 출판의 시대에는 편집이라는 고유 영역이 진입장벽으로 저술의 문턱을 만들었다면, 이 동영상 시대에는 편집이라는 난관이 사실 기다리고는 있죠. 그냥 가공 없이 만들어내는 동영상으로도 충분히 가치는 있으니까 다들 그렇게 나서겠지만, 조금 고품질을 유지하자면 편집이라는 장벽이 있는데, 물론 자비출판의 전문 편집 디자인 회사에 맡기는 것처럼 동영상도 편집 디자이너에게 외주를 줄 수는 있죠. 결과론적으로 이제는 텍스트 시대에서 동영상 시대로 메시지와 서사의 패턴이 달라졌다. 그렇게 시대는 변화의 문턱을 넘어선 거죠, 이미. 저도 메시지를 동영상 형태로 만들어내고 전달을 하고 그러는 상황이죠. 누구나 예외 없이 동영상 대중화의 시대를 맞이하여서 자신의 상품 가치를, 사회적 가치를 동영상에 담아내야 하는 시대가 된 거예요. 도구에는 문제가 없죠. 스마트폰이 대중화됐고 시대의 조류를 외면할 것이 아니라 이제 보조를 맞춰 나가야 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책으로 전달되던 지식 정보가 동영상으로 전달되는 시대에 왔고, 이제는 편집조차도 운전처럼 개인들이 구비해야 돼요. 물론 택시 타고 기사를 줄 수도 있지만 맞벌이가 일상화되었듯이 편집도 일상화되는 시대가 다가오고 있는 거죠. 이미 우리 옆에 와 있는 거죠. 시원한 봄바람처럼 여러분들도 이 시대의 바람을 그렇게 맞이하시고, 녹음이 우거질 여름처럼 디지털 환경에서 한껏 성장을 구가할 여러분들의 지식 정보의 여름날이 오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늘 구독, 좋아요, 공유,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